자, 그러면 이번 시간 마지막 문법이에요. ます형을 응용해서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표현을 이번에는 보도록 할게요. 자, 뭐뭐 하는 방법을 얘기할 때에는 ます형 뒤에 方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요 한자 方라고 해서 요 하나만 쓰면, 단독으로 쓰면 법이라는 뜻이 되고요. 방법을 나타내는 거예요. 앞에 ます형을 붙이면 뭐뭐 하는 방법이 됩니다. 자, 그래서 또 붙여봐야죠. 자, 読む 읽다라는 뜻이고요. 읽는 방법이라고 만들려면 読む의 ます형, 読み 뒤에 이렇게 方를 붙여서 読み方, 読み方라고 하면 읽는 방법, 읽는 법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다음 作る는 만들다. 자, 만드는 법이라고 하면 뭘까요? 만드는 법, 作り方, 作り方. 자, 다음으로 使う, 사용하다, 쓰다 라는 뜻이죠. 사용하는 방법, 사용법이라고 얘기하려면 使い方, 使い方. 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예문을 확인해 볼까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漢字の読み方が難しいです。漢字の読み方が難しいです。 자, 한자 読み方. 자, 読む는 읽다니까 읽는 법이, 읽는 방법이 難しいです. 어렵습니다. 자, 한자 읽는 법이 어렵습니다. 연결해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漢字の読み方が難しいです. 자, 다음 문장. スパゲッティの作り方は簡単です. 자, 스파게티 作り方 만드는 법이죠. 만드는 법은 簡単です. 간단합니다. 뭐 쉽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스파게티 만드는 법은 쉽습니다. 연결해 볼게요. スパゲッティの作り方は簡単です. 자, 다음 문장. 先生の教え方はとても面白いです. 자, 先生の教え方에서 자, 教える는 가르치다 라는 동사예요. 자, 이 동사의 ます형 뒤에 方가 붙었네요. 선생님의 가르치는 방법은 とても 매우 面白いです 재미있습니다 하는 뜻입니다. 자, 선생님의 가르치는 법은 매우 재미있습니다. 先生の教え方はとても面白いです.
자, 다음 このアプリの使い方を教えてください. 자, このアプリの使い方. 아프리는 어플리케이션의 줄임말이에요. 자, 한국어로는 어플이라고 하는데 일본어로는 아프리라고 합니다. 이 어플의 使い方, 사용하는 방법, 사용법을 教えてください. 자, 여기에서 教える 하는 거는 가르치다 라는 표현이고, 자, 뒤에 てください 나왔는데요. 자, 아직 배우지 않은 표현이라서 자, 해석만 하고 넘어갈게요. 가르쳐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어플 사용법을 가르쳐 주세요 하는 문장. このアプリの使い方を教えてください.